자, 캡틴 쯔바사 열일곱 번째 녹화를 시작을 해봅시다. 드디어 <clears throat> 그 월드 유스 예선, 지금 몇 번, 리그가 몇 건, 몇 개째인지 모르겠는데 네 개째구나. 리그가 다섯 개 있겠네 이게. <clears throat> 리오컵, 그리고 전국 고교축구, 그리고 재팬컵, 그 다음에 이거 예선, 그 다음에 본선 해서 딱 다섯 개 대회가 있네요. 자, 일단 여기서 정보부터 봅시다. <clears throat> 이 대회는 브라질에서 열리는 본 대회에 나가기 위한 예선이다. 질 수는 없다. 각자 스스로의 포지션을 잘 잡고 팀플레이를 맞추도록 해라. 스코어 메모. 음, 요우코짱이네요. <clears throat> 꺾인 인생님 어서오세요. 아, 꺾인 인생이구나. 팀 데이터. 아, 벤치가 꽤 많이 늘어났죠? 일본. 니타, 츠바사, 휴우가, 미사키, 카즈오, 마사오, 마츠야마, 이시자키. 이시자키 왜, 왜 여기, 껴, 여기 껴있어? <clears throat> 지토우, 소우다, 와카시마즈, 와카바야시? 오, 와카바야시도 있네. 모리사키, 사노, 사와다, 타카스기, 이자와, 타키, 기스기, <laughs> 소리마치, 미스기. 아, 미스기 여기 있다. 미스기. 아, 이시자키 짱 세요? 확실한 겁니까? 니타 대신 미수기. 음, 츠바사, 휴우가, 미사키, 카즈오, 마사오, 마츠야마, 이시자키, 지토우, 소우다. 어, 지금 저쪽에 오른쪽에 있는 애들 중에는 지토우와 소우다. 아, 지토, 지토우와 사노의 콤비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는 넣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콤비 플레이는 우리 이제는 상대편한테 좀 안 통할 것 같으니까 그냥 갑시다. 킥오프. 좋아, 모두 가자. 오! 첫 번째 스테이지는 시리아죠. 시리아가 어느, 어디에 있는 나라지 근데? 태클. 타이거 태클! 태클. 미수기 태클. 가라! 언제까지나 그렇게 잘난 척하지 말라고. 날아갔다. <clears throat> 좋았어. 이시자키가 공을 받았습니다. 아, 시, 시리아가 중동아시아군요. 카조. 퀵턴, 원투리턴. 설마, 오! 시리아 커트가 왜 이렇게 좋지? 태클. 타이거 태클. 아, 타이거 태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근데. 체력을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 패스컷.
좋았어. 츠바사. 이 얘네들이 얼마나 센지는 모르겠는데. 휴우가? 음, 미수기. <clears throat> 미수기가 나왔으니까 미수기를 한번 써줘야겠죠? 골키퍼를 제껴주는 센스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번이 왔다. 드리블. 호차! 제가 미수기가 엄청나게 굉장하다고, 드리블이 쩔어준다고 제가 한번 골키퍼 제끼고 드리블 넣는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좋아! 골대가 비었죠? 슛이다. 들어갈 수도 있겠죠. 음흠. 시리아의 골을 갈라놓았습니다. 휴가. 어, 휴가 모습이 좀 상큼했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시리아의 킥오프. 중동의 냄새가 난다. 아, 기름 냄새. 십일 번의 패스캐치. 휴가, 휴가, 휴가. 타이거 태클. 아, 얘 근데 체력이 너무 많이 소모되는 것 같아요. 언제까지로 잘난 척하지 말란 말이다. 어? 이럴 수가. 수비로 쓰는 거 안 좋네요. 육 번의 패스캐치. 네 명. <clears throat> 지토우. 파워 태클. 태클. 패스컷. 스카이러브 패스컷. 이거나 써라 그냥. 패스컷. 스카이러브 패스컷. <laughs> 나의 파워 디펜스. 별의별 거 다 쓴다. <clears throat> 몽상군님 어서오세요. 날아갔다. 아, 반칙이다. 젠장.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포지션을 바꾸지 않고 벽의 위치는 오른쪽. 패스라네요. 이 번 패스캐치. 십 번에게 낮은 볼. 어? 스루! 이런 엄청난 페인트 모션. 오케이. 마사오. 칠 번이 왔다. 패스. 딱히 패스하려가 없는데. 이시자키. 맞지 아마. 좋았어. 이시자키가 그래도 알아서 받았네요. 좋아, 이시자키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clears throat> 미사키. 어, 미사키?
음, 십일 번이 미숙인가? 아, 미숙이다! 아, 우리의 미숙이를, 미숙이에게 볼을, 어하! 좋았어. 전반전밖에 못 쓰는 미숙이를, 어우, 야야야! 좀만 더. 사 번이 왔다. 태클. 으흐아! 적 키퍼. 슛 때려볼까? 닿지 않는군요. 골. 아이, 엄청난 심리전. 음, 역시 십군. <clears throat> 어디 보자. 어, 근데 우리 팀도 너무 모이는 것 같아, 선수들이. 츠바사, 마사오, 아이 젠장, 미숙이. 상대 칠 번. 시리아는 비교적 약체팀이기 때문에 쉽게 깰 수가 있겠죠. 원투 리턴? 낮은 볼. 아이고, 트래핑하네. <clears throat> 예, 미숙이 수비도 잘해요. 미숙이가. 근데 체력이 없어서 미숙이는. 낮은 볼. 아, 슛 쓸 줄 알았는데 슛을 안 쓰네. 얘가 슛을 쓰네요. 발리슛. 삼각 날기. 어? 오우씨! 얘 왜 이러니? 넌 자동문이 아니었잖니. 원투 리턴. 제미니 어택. 카즈오! 형님! 패스를 건넸다. 아이고! 젠장. 왜 상대, 아, 미숙이가, 아니, 미숙이 아니라. 스카이러브 얘네들은. 카즈오! 형님! 어! 야, 심지어 뺏긴다. 와. 스카이러브. 스카이러브는 적이었을 때는 되게 어려운데. 그니까 스카이러브는 적이었을 때는 이게, 음, 그 뭐지? 뺏기가 어려운데, 반대로 우리 편 되니까 너무 잘 뚫리고 너무 <laughs> 구멍이 송송 파송송 계란탁이라니. <clears throat> 자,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삼각 날개로 그냥 안전빵으로 잡읍시다. 킥! 안전빵이라는 말이 무색했다.
미치겠네 진짜. 진짜로 애들 능력치가 참. 원투리턴. 좋아, 미수가 너의 능력을 보여줘. 네, 일반 슛이 뚫리죠. 레벨업이 시급한가요? 세 명. 드리블, 태클, 드리블. 어이구! 반칙. 페널티킥이 주어집니다. 마츠야마? 키커는 마츠야마군이다. 음, 뭐 아무데나 이거는 실패하더라도 상관이 없긴 한데 어차피 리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왠지 정면이 좋아 보여. 어? 젠장. 미숙이 키퍼가 왔다. 스루하면 어디로 갈까? 절로 가네. 자리를 지키고 있다. <clears throat> 발리슛! 아, 상대편이라. 마츠야마와 미사키. 뺏어! 쌤 이삼일님 어서오세요. 좋았어. 휴우가! 슛! 쏴라! 좋아. 미스기 낮은 볼에 움직임을 맞춘다. 상대 키퍼. 스루하면 뒤로 가네. 음, 트래핑을 해봅시다. 어? 뺏으러 온다. 좋아, 지금! 츠바사! 세 명이 왔다. 골은, 골대는 텅텅 비었습니다. 발리슛, 발리슛. 세 명. 좋았어! 골인. 미숙이 체력은 그다지 관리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후반 가면 바꿀 건데요, 뭐. 미숙이는, 미숙이한테 <laughs> 미안하지만 어차피 일회용이기 때문에 그냥 마음껏 쓰면 돼요, 미숙이는. 아, 그래요? 영 되면 다음 시합에 못 나와요? 야, 그런 세세한, <laughs> 세세한 설정까지. 야, 쩐다. 심장병이 도저히. 야, 설정 쩌는데. 역시 멋진 게임이야.
드리블. 어이구! 루즈 타임이니까 뭐 별일이야 있겠어. 야, 심장력 발작으로 거품 물어요? 야, 미숙이 진짜. 태클. 마츠야마의 태클. 좋아요. 십일 번이지. 칠십사. 와. 마사오. 츠바사. 그러고, 그러고 보니까 필살슛을 거의 안 썼네. 육 번이 왔다. 그냥 드리블. 야, 진짜 레벨업이 시급하다. 츠바사가 그냥 뚫려버렸어. 카즈오. <clears throat> 필살슛 한번 보여줘. 높은 볼. 스카이러브 트윈슛. 그냥 한번 보여만 줘. 간다! 맡겨두라고. 좋아! 가라! 으! 지토 공간. <laughs> 야, 얘 분명히 노렸다 저거. 슛! 점프! 삥! 에라이씨. 체력 날리긴 했는데 어차피 이 시간 지나면은 그거 되니까. 그니까 그 뭐지? 내가 뭔 말 하려 그랬지? <clears throat> 중간에 쉬는 시간 지나면 어차피 체력이 차잖아요, 어느 정도. 그러니까 체력이 가득 차봤자 소용이 없죠. 니타? 음, 필살슛 세 번 막히면 쯔바사 폭주하는지는 모르겠네요. 시합 재개. 음, 근데 이거 듣다 보니까 이 음악도 나쁘진 않네. 골든 콤비! 한번 써봅시다. 미사키군, 쯔바사군, 패스. 나왔다! 이것이 쯔바스군, 쯔바사군과 미사키군의 골든 콤비! 골든 콤비 꿀이에요. <laughs> 트래핑.
좋았어. 오 번이 왔다. 얘 포로 했네. 들러붙었네. 드리블. <clears throat> 좋았어. 아이고, 골키퍼와의 심리전. 드리블. 힐 리프트. 삐용. 어이구! 야, 골키퍼가 참 찰지네요. 체력이 많으니까 드라이브 슛을 써줍시다. 가라! 이야, 쩌는데? 카조 높은 볼. 골은 비어있다. 음. 스카이러, 그냥 헤딩슛. 골대는 비어있다. 아니, 뭐야 이거. 카조 다시 한번. 낮은 볼. 골대는 비어있다. 그냥 써. 발리슛. 들어갔군요. 시리아의 골대를 갈라놓았습니다. 골망을, 그물망을 흔들었습니다. 이거 <clears throat> 방송 안 할 때 레벨업을 좀 해놔야겠다. 어느 정도. 그러지 않으면 승, 승산이 없, 없네요. 패스컷. 제가 오늘 방종하고 나서나 뭐 해가지고 오케이! 레벨 좀 올려놓을게요. 원투 리턴. 휴가. 원투 리턴. 음. 아, 유월 방송할 게임 결정 났냐고요? 네, 결정 났습니다. 낮은 볼. 오 번이 왔다. 트래핑. 어이구! 지토우. 좋아, 줄게. 받아. 츠바사. 아, 그래요? 조작 안하고 프레임 스킵만 해도 레벨이 오를까요? 젠장! 그럼 그렇게 한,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나중에? 방송에서 그렇게 할 순 없으니까. <clears throat> 어이구! 일단 수비. 슛! 삼각 날기. 야! 좋았어!
예, 유월 달에는 드래곤 퀘스트 쓰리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누구냐 얘? 마사오군. 드리블. 어이구! 제미니 어택이다. 너희들은 날 막을 수 없을 것이다. 나왔다! 지금 만난 것은 아, 호흡이 딱, 딱 맞는 골든콤. 아이! 젠장. 태클. <clears throat> 그래요. 한 번 지고 한 번 이기고 그런 식으로 해야지 많이 오르는군요. 그 레벨업이. <laughs> 자리 지키고. <clears throat> 한국팀 나올 때 대한민국 하면 안 되겠죠? 음, 근데 이 아시아 예선 그 대표, 대표? 결승이 삼각 날기. 결승이 대한민국인데 거기서 여러분들이 우리나라를 응원한다고 해도 나는 뭐라 할 말이 없네요. <clears throat> 나도 속으로 우리나라를 응원할 수도 있어요. 플레이어가 조작하는 거는 일본 팀인데 내가, 내, 내가 일본 팀 조작하면서 그 뭐지? 미국 팀을 응원할 수도, 아니 미국 팀? 한국 팀을 응원할 수도 있어. <clears throat> 나는 일본 팀 조작하는데. 오 번이었다. 스루? 스루 하면 어디로 가지? 아, 절로 가는구나. 트래핑. 인비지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니타곤. 제가 그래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이 게임을 캡틴 쯔바사 원을 한글화 했잖아요. 근데 캡틴, 캡틴 쯔바사 투를 한글화 하는 걸 되게 망설였던 이유가 그거예요. 주인공이 일본 팀이니까. 안 그래도 우리나라와 일본과는 그 끈적끈적한 관계, 아니 굉장히 그 안 좋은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파워태클. <clears throat> 음, 그러고 보니까 색깔도 빨간색이고 해서 붉은 악마라고 해서 우리나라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오케이. 따따딴 딴 딴 딴. 쯔바사. 패스. 얘 누구지? 휴가다. 일단 드라이브 패스를 해야겠죠. <clears throat> 휴가. 드라이브 패스다. 높은 볼. 슛. 오버헤드킥. 이거다.
들어가네요. 아니, 이게 들어갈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시리아 조밥이네요. 시리아 별거 아닌데? 붙어라! 음. 패스컷. 응? 좋아. 텐타크님 어서오세요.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츠바사. 네, 반갑습니다. 낮은 볼. 트래핑. <clears throat> 네, 오늘도 존나 신나게 달리고 있습니다. 드리블! 그냥 드리블. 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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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아. 써, 써, 써. 키퍼. 말리고스 썸님 어서오세요. 드리블이다. 히히. 어? 좋아. 키퍼 비었죠? <clears throat> 마사오군. 시리아 마사오가 받았고 골대는 비었다. 스카이러브 허리케인. 우리들의 공중기술. 가라! 훗! 스카이러브 허리케인. 골. 음, 말씀하신 대로 게임이나 애니는 애니 중에 일본에서 만든 게 많기 때문에 그런 걸 나라를 너무 신경 쓰는 건 좀 그렇긴 한데, 딴 건 몰라도 축구잖아요, 축구. 축구는 좀 그런 게 있어서 아무래도 좀 조심스럽게 됩니다. <clears throat> 한일전 축구 얼마나 말이 많습니까? 너, 면도날 태클, 마사오 블록, 스카이 러브 블록, 이, 이것저것 다 써봅시다. 타이거 태클. 후반전이니까 체력 아낌없이. 패스컷. 먹어라! 면도날 태클이다! 날아가고. 아, 면도날 태클이 꿀이네요. <laughs> 음, 어? 루즈 타임. 패스. 오백, 사백. 음, 타이거 슛이나 한번 써주자. 높은 볼. 오버헤드 킥. 타이거 슛을 쓰겠어.
타이거슛. <clears throat> 이글슛이요? 이글슛을 보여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네요. 골. 이글, 그냥 타이거슛도 들어가네. 말씀하신 것도 맞아요. 순수하게 재미만 생각해도 되긴 하는데 일부 사람들이 어, 쟨 뭔데 일본 애들이 이기는 축구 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 가능성이 조금 있다는 거야. 조금. 이겼네요. 아, 추고쿠! 중국이군요. <laughs> 레벨업입니다. 오우, 많이 레벨업을 했어요. 몇 명이지? 삼, 삼, 구, 십일, 열한 명이다. 오! 또 있네? 여섯 명. 어우, 많이 레벨업 했네요. 자, 그럼 일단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합시다.